남편의 바람 문제로 머리가 아팠습니다. 아무래도 남편이 외도 중인 것이 분명했는데 남편의 휴대폰, 소지품, 차를 확인해도 심증만 있을 뿐 물증이 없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었네요. 속에서는 화가 끓는데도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지인 소개로 팀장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덥석 신뢰를 가지기 힘들었지만 딱히 방도가 없다는 생각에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팀장님께서는 일을 시작하신 첫날부터 결과를 보여주셔서 놀라웠습니다. 마치 자신의 일처럼 이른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신경 써주셔서 큰 놀라움과 감동을 받았습니다. 오죽하면 제가 쉬엄쉬엄 해도 괜찮으시다고 말씀드릴 정도였네요. 너무 열정적으로 일을 해주셔서 의뢰 비용을 2배로 드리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우러나왔습니다. 덕분에 원만하게 문제가 잘 해결되어서 감사하다는 말이 부족할 정도로 감사할 따름입니다. 팀장님을 소개해준 지인에게도 너무 고마웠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윈윈은 다수의 법무법인, 탐정협회와 업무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또한 각 탐정협회의 탐정 자격증과 연계하여 현장 실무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실력 있는 탐정기업입니다. 기업이나 단체, 개인의 횡령, 사기, 산업스파이 관련 사실조사 및 배우자의 외도 증거 수집 등의 탐정 서비스 업무를 하고 대한민국 최초로 1년간의 자립보장제도가 있는 탐정 창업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중앙전파관리소의 공식 허가를 받은 불법 감청설비 탐지 기업으로서 도청장치, 불법 촬영장치, 위치추적기 탐지 및 스마트폰 해킹 검사를 진행하고 있으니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